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뭘 해도 되는 운명이라는 책입니다. 조 비테일 지음, 김문주 옮김, 유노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나를 믿는 법부터 운명을 리드하는 법에 이르기까지 인생을 성공으로 이끄는 열두 가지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주는 책인데요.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누구에게나 가능성의 문이 열려 있습니다. 우리는 자라면서 사회로부터 신념을 물려받습니다. 가능성을 끌어올리고 싶다면 먼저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잠재의식에 숨겨진 신념을 바탕으로 움직이기 때문에요. 우리는 자신이 가진 신념을 알지 못합니다. 경제적으로 성공하고 싶다면 돈에 대한 신념을 살펴봐야 합니다. 돈이 나쁘다고 생각하는지, 부자들이 나쁜 짓으로 돈을 번다고 생각하는지, 이는 사실이 아니라 제한의 신념입니다. 실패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실패를 실질적인 피드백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실패에 매달려 있는 유일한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또한 피해의식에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현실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한 현실이 될 수 있는 자기 충족적 예언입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신념에 붙들려 있었든 지금 당장 그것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고 믿는다면 말입니다. 모든 것은 내가 나를 믿는 데서 출발합니다. 자신이 피해의식과 임파워먼트 중 어느 단계에 있는지 확인하려면 누구를 비난하는지 살펴보면 됩니다. 비난에는 피해의식이 담겨 있습니다. 측정이 가능해서 모든 사람이 동의할 수 있다면 사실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이견이나 의문을 마주한다면 이는 신념입니다. 우리가 신념을 바꾸면 현실도 바뀝니다. 자신이 믿는 것이 현실이 됩니다. 우주가 새로운 신념에 들어맞는 것들을 제시하기 때문에요. 숨겨진 신념을 찾고 성공의 가능성을 높이려면 이루고 싶은 인생의 목표들을 빠짐없이 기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내면의 신념들을 발견하고 정화의 기술들을 사용해 부정적인 신념을 제거하고 우리를 지지하는 신념으로 바꿔야 합니다. 우리를 기다리는 무한한 가능성의 우주로 뛰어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을까요? 사고를 전환하는 법이 있습니다. 불가능해 보일 때나 부정적인 신념이 현실처럼 느껴질 때 자신을 향해 이렇게 질문해 보는 것입니다. 내가 이 일을 할 수 없다는 근거가 어디에 있는가 하고요. 우리가 어느 사건에 부여하는 의미는 사실 그 사건을 만들어낸 신념입니다. 혼자서 신념을 탐색할 때는 이게 현실이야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타인의 의문을 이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타인은 우리와 다른 신념을 갖고 있기에 의문을 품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긍정의 심리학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데요. 자신을 향한 채찍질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용서할 때 무엇이 긍정적인 결과를 불러올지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현실을 바꿀 수 있을까요? 마음이 강해지도록 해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모습이 전부 진짜는 아닙니다. 자신이 보는 외부의 모든 것이 자신의 내면을 반영합니다. 변화하고 싶다면 내면부터 변화해야 합니다. 어려움에 처해 있다면 그것은 자신의 잘못이 아니지만 자신의 책임은 맞습니다. 자신이 현실을 창조하기 때문에요. 호오포노포노를 통해 신념을 정화하면 외부의 어려움도 함께 제거할 수 있습니다. 호오포노포노는 올바르게 만든다를 의미하는데요. 호오포노포노는 인식을 바로잡습니다. 호오포노포노는 무언가 자신의 성과를 방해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 사용하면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제한의 신념을 갖고 있기에 할 수 있는 한 호오포노포노를 계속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호오포노포노를 실행하는 아주 간단한 방법은 네 가지 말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사랑해요, 미안해요, 나를 용서하세요, 감사해요. 이 네 문장인데요. 이는 결과를 바꾸고 인생을 바꾸는 아주 간단한 문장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꿈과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주파수를 맞추면 됩니다. 인생의 성과를 만드는 것은 의식적인 마음이 아니라 잠재의식적인 마음입니다. 자기 최면으로 잠재의식을 초기화하고 자신을 지지할 새로운 신념을 채워 넣어야 합니다.
스트레스는 자신이 잠재의식에 접근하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점진적으로 긴장을 완화하는 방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온몸의 긴장이 풀리면 그때 잠재의식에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미 성과를 거뒀다고 상상할 때 망상활성계가 목표를 구체적으로 인식합니다. 이를 통해 원하는 성과에 주파수를 맞추면 우리를 제한하는 나머지 세계를 무시할 수 있습니다. 이루고 싶은 성과 앞에서 위축될 때는 우리에게 다른 자아가 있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우리에게 있는지도 몰랐던 잠재력을 마주할 것입니다. 원하는 성과를 위해 상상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어떻게 에너지를 끌어올릴 수 있을까요? 인생을 즐겁게 하면 되는데요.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기가 두렵다면 자신이 할 수 있는 것과 하려는 것을 섞어야 합니다. 음악이 자신의 몸과 마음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항상 인식해야 합니다. 우울한 가사는 우리에게 결핍과 한계를 주입하고 성과가 있는 방향으로 우리를 이끌지 않습니다. 세상의 모든 일에는 좋은 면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면에 집중할 때 더욱 긍정적인 사람이 됩니다. 장점에 집중할 때 더 많은 장점을 얻습니다. 기쁨 놀이는 우리에게 더 큰 가능성과 선택의 자유를 가져다 줍니다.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악기를 연주해야 합니다. 우리의 성과에 도움이 되는 음악을 찾아야 합니다. 어떻게 더 빨리, 더 높이, 더 멀리 갈 수 있을까요? 원동력을 얻어야 하는데요. 스스로를 믿지 못할 때 누군가가 우리를 믿어준다는 것을 떠올려야 합니다. 우리의 자존감이 올라가기 시작할 것입니다. 내 안에서 답을 찾을 수 없을 때는 타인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코칭으로 마음이 확장될 때 기회의 통로도 함께 확장됩니다. 자신감은 근육과 같습니다. 자신의 강점을 알고 매사에 감사할 줄 알며 스스로를 사랑할 때 단단해집니다. 코치와 멘토는 자신감의 근육을 키워 성과에 도달하게 하는 페이스 메이커입니다.
변화가 필요하다면 기꺼이 돈을 지불해야 합니다. 정당한 값을 지불하는 것은 자신의 노력에 추진력과 지구력을 더하는 방법입니다. 어떻게 긍정 에너지를 키울 수 있을까요? 불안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태핑은 일종의 심리적 침술입니다. 몸의 몇몇 부위를 두드리는 것만으로도 신념을 정화하고 감정과 태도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루고 싶은 것을 생각할 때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함께 떠오를 것입니다. 이때 나를 제한하는 신념이 확인되면 태핑을 실행하는 것입니다. 태핑은 부정적인 생각을 배출하도록 도와줍니다. 긍정 에너지를 생성하는 태핑법은 무엇이 나를 방해하는지 먼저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한두 단어로 압축하고 정수리, 눈썹, 눈가, 눈밑, 인중, 턱, 쇄골의 순서로 두드립니다. 태핑하는 동안 압축한 단어를 반복해 말합니다. 태핑은 신체적인 문제와 심리적인 문제 모두를 해결합니다. 이를 두고 플라시보일 뿐이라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플라시보의 효과는 강력합니다. 어떻게 타고난 행운아가 될 수 있을까요? 과거와 미래를 컨트롤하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인간은 과거에 대해 그 무엇도 정확하게 기억하지 못합니다. 과거에 대한 기억은 벌어진 일에 대한 신념입니다. 과거를 바라보는 방식이 우리의 현재와 미래에 영향을 미칩니다. 용기를 불어넣는 이야기로 오래된 이야기를 새로 쓰면 원하는 미래를 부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이야기를 쓸 때는 느낌, 감정, 등장인물을 구체화해야 합니다. 망상활성계가 좋아하는 심상, 감정, 반복으로 망상활성계를 자극하면 우리의 마음은 그것을 현실이라고 받아들입니다. 길고 거창하게 쓸 필요 없습니다. 재미와 기쁨이 느껴질 때까지만 쓰면 됩니다. 기쁨이라는 감정으로 망상활성계를 작동시키는 것입니다. 내면을 바꾸었다면 주변 환경도 바꿔야 합니다. 자신의 변화를 상기시키는 환경을 통해 성공을 단단히 붙들어 매야 합니다. 해피엔딩을 쓰면 해피엔딩을 맞이하고 비극을 쓰면 비극을 맞이합니다.
어떻게 성공을 앞당길 수 있을까요? 동기를 부여해야 합니다. 성공에 도달했을 때의 기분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원하는 바가 실현된 모습을 생생하게 시각화하면 자신의 일부는 그것을 현실이라고 받아들입니다. 내면의 나침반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무엇을 하라고 명령하는지, 무엇을 하지 말라고 명령하는지 말입니다. 그 명령을 따라야 합니다. 이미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는 것의 가장 큰 장점은 모든 핑계, 의심, 회의를 몰아낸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이미 이뤘기에 의심하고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빌 라이즈의 미덕은 즐겁다는 데에 있습니다. 재미있는 한 계속해야 합니다. 재미는 창조의 에너지입니다. 성공으로 향하는 모든 단계를 다 파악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첫 번째 단계입니다. 첫 발을 내디디면 다음의 경로가 선명해집니다. 우리는 어떻게 끊임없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자신감을 키워야 합니다. 자신에게 반복해서 들려주는 확언이 우리의 현실을 창조합니다. 제한의 신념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확언으로 바꿔야 합니다. 현실 또한 긍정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운명을 성공적으로 변화시키는 확언의 특징을 살펴보면 일 인칭이며 현재형입니다. 긍정적이고 짧고 이해하기 쉽고 개인적입니다. 처음에는 새로운 확언이 스스로도 거짓말처럼 느껴지지만 반복해서 말하다 보면 점차 현실이 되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감사함을 연습해야 합니다. 먼저 감사해야 감사할 일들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운명을 리드하는 사람이 돼야 합니다. 인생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은 내면의 본질로 이어지는 저마다의 방식을 찾아야 합니다. 그것을 통해 놓아주는 태도를 배우면 우리는 더욱 자유로워지고 더 많은 능력을 부여받습니다. 훌륭한 재미, 위대한 모험, 삶의 열정은 여정에서 나옵니다. 성과에 집착하기보다 도달하기 위한 과정을 즐겨야 합니다. 무언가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바라는 일이 절대로 일어나지 않으리라고 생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영적인 관점으로 성과를 대할 때 간절함은 사라지고 가진 것에 그저 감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무한 성공의 법칙을 알려주는 이 책, 뭘 해도 되는 운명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